서울로 향하는 차 안에서 이장님이 무엇보다 염려하는 것은 기봉 씨의 몸 상태다.
이게 이 서해안 고속도로는 최고 속도가 60km.
먼저 갈 때보다 어때요? 예? 먼저 갈 때보다 어때? 미서나 안 미서나?
아니, 괜찮아요.
응? 괜찮아?
네.
먼저는 미섭대?
네?
먼저는 미서워? 안 미서워?
이번 마라톤 대회가 있기까지 기봉 씨 곁에는 이렇게 꼼꼼히 챙겨주는 이장님이 있었다.
갖다 팔아먹으면 어찌게?
동행한 마을 사람들, 이 응원단도 기봉 씨에겐 든든한 힘이 돼준다.
조금 더 들어가서.
다음 날 드디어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 날이다. 이른 아침부터 몰려든 사람들. 기봉 씨가 지난해 처음으로 참가했었던 고북 면민 마라톤 대회와는 규모부터가 다르다.
하프 출발은 정각 11을 구입하고자 원하신 분들은 아이포탈.
긴장되기 시작하는 기봉 씨. 그러나 막강한 응원단과 이장님을 보며 마음을 다잡는다. 지금 기봉 씨는 약간의 감기 증상이 있다. 아침부터 이장님도 그걸 걱정했었다.
몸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잘 될 것 같아요?
네, 잘 지낼게요.
오늘 너무 당황하지 말고 꾸준히 막 달리지 마.
네. 네.
그 웬만큼 더 뛰고 싶은 대로 뛰어서 들어오기만 해.
네. 네.
꼭 등수 들으려고 애쓸 건 없어.
네.
너무 빨리 달리지 마.
네.
기봉 씨의 부담감을 덜어주려는 이장님의 배려다.
이렇게 막 너 이렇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니 형들 이렇게 막 해줄게.
장애를 가진 기봉 씨의 도전에 주최 측도 큰 관심을 갖고 있다.
엄기봉 마라톤 대회 우승을 필승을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장님과 마을 사람들은 시험장에 자식을 내보내는 그런 심정들이다.
지금 운동이 지금 체조가 가장 중요한 체조입니다.
오늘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황영조 씨 모습도 보인다.
둘, 셋, 넷.
황영조 씨의 구령에 맞춰 몸을 푸는 사람들.
일곱, 여덟, 좌로 돌려서 셋,
그동안 열심히 스트레칭을 해온 기봉 씨의 몸놀림은 이전에 비해 많이 유연해 보인다.
하나, 둘, 벌려서 하나,
응원하러 온 마을 사람들도 동작을 함께하며 기봉 씨의 힘을 북돋워주고 있다.
처음에 한 10분 정도 천천히 뛰시면서 땀이 어느 정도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속도가 올라갑니다.
전국 아마추어 마라톤 협회에서 주최하는 이번 동계 하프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는 마라토너들만도 2,500여 명. 이장님은 기봉 씨가 평소 실력대로만 달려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너무 당황하지 마. 천천히 가, 천천히. 막 달리지 말고 천천히. 당황하면 안 된다. 그래, 잘 뛰고 와.
그러나 기봉 씨는 긴장된다. 이렇게 큰 대회도 20km나 되는 하프 마라톤 출전도 처음이 아닌가. 드디어 다른 마라토너와의 그리고 자신과의 길고 긴 싸움이 시작됐다. 속도 조절과 체력 안배를 스스로 하지 못하는 기봉 씨를 위해 마라토너 두 사람이 함께 호흡을 맞추며 뛰어주기로 했다. 미사리 조정경기장 5km 구간을 4번 도는 코스.
오토바이 저기 보여, 저기 시커먼 오토바이 저기.
이장님과 마을 사람들의 눈길은 기봉 씨에게만 박혀있다.
저기 있잖아, 오토바이. 여기 이제 여기 오면 확실히 보이겠다. 저 사람 오글오글한데 저 봐, 저 오토바이 저기 있지.
초반이라 발걸음이 경쾌하고 가벼워 보이는 기봉씨. 그래도 초반에 너무 빨리 달리는 건 금물이다. 지난해 마라톤에 출전했을 때는 이장님이 오토바이로 같이 달리며 이런 속도 조절을 해줬었다. 그런데 이번 대회는 큰 대회다 보니 오토바이를 타고 따라가는 건 불가능했다. 눈발까지 날리지만 지금까지 기봉 씨는 잘 달리고 있다. 한 바퀴째 선두그룹이 들어오고 있다. 마을 사람들은 기봉 씨 모습이 나타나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마음은 기봉 씨와 함께 달리고 있는 이장님도 초조하기만 하다.
마침내 기봉씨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몇 바퀴째입니까? 예. 아, 우리 저기
하지만 아직도 세 바퀴가 남아있다. 그런데 이제까지 잘 달려오던 기봉 씨가 지쳐 보인다. 감기 기운 때문일까 긴장 때문일까 예상보다 빨리 힘겨워하는 기봉씨. 아직 갈 길이 먼데 발걸음은 천근만근이다. 하지만 마라톤에서 주저앉고 싶을 만큼 힘겨운 위기야 늘 만나게 되는 게 아니던가. 이런 고비가 있기에 결승점에 다다를 때의 감격 또한 클 것이다. 기봉씨 역시 지금 그 목표를 향해 어려운 고비를 넘고 있다. 이제 두 바퀴째 딱 절반 지점이다. 궂은 날씨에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봉 씨를 응원하는 마을 사람들. 혹시 중간에 포기한 건 아닌지 이장님 속은 타들어가고 있다. 이제 세 바퀴째. 마을 사람들의 걱정이 환호로 바뀐다. 비록 선두그룹에는 못 끼었지만 잘 달리고 있는 것만도 대견하기만 하다.
야, 세 바퀴, 세 바퀴 꼬링 있어.
선수가 지금 뛰고 있습니다. 우리 장혜자 선수. 박수 쳐주세요.
주위에선 장애를 가진 기봉 씨가 이 정도 뛰는 것만도 대단하다는 반응이다.
선수 계속
기봉이는 날씨 이런 날씨에는 뭐 잘 뛰어. 이런 날씨만 뛰어버려서 더 강해 날씨. 몸이. 예, 이런 날씨록 좋아. 걔 안 지쳐. 눈 오고 비 오고 할 적에는 걔 지치지 않아요. 좋아. 컨디션이 그때가 더 좋다고.
기봉 씨도 지금은 오직 한 가지 생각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겠다는 것이다. 그런데 기봉 씨 또다시 위기를 맞고 있다. 기봉 씨의 삶도 순탄하지 않은 노정이었다. 가난한 집에 태어나 장애까지 갖게 된 그에게는 늘 사람들의 멸시와 동정만이 쏟아졌다. 외롭고 어둡기만 했던 시절이었다. 그러나 마라톤과 만나면서 그의 삶은 달라졌다.
그가 마라톤의 소질을 보이자 주위에서 그의 존재를 인정해주기 시작했다. 잘한다는 소리 한번 들어보지 못한 기봉 씨도 나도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다. 일반 마라토너들도 포기하기 쉬운 순간들. 그러나 장애의 몸으로도 기봉 씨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무릎 꿇지 않고 있다. 드디어 골인점이다. 기봉 씨도 당당하게 이 골인점을 통과할 수 있을까? 드디어 기봉 씨 모습이 보인다. 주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이긴 것이다.
다쳐, 다쳐. 하지 마.
긴장이 풀린 듯 기봉 씨는 정신이 없어 보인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기봉 씨가 마라톤과 인연을 맺게 해준 이장님의 감회는 지금 남다를 것이다.
어렵지? 안 어려? 하나도 안 어려? 아, 장했어. 아이고, 야.
2,500여 명 가운데 기봉 씨는 170위 안에 들었다.
아이고, 잘 됐어. 안 어려? 예, 어렵지 않지?
비록 입상 순위에는 못 들었지만 처음 큰 대회에 참가해서 거둔 성적치고는 괜찮은 수준이란다.
아, 장했다. 장했어, 이제. 너는 이제 네가 해내. 차로 가자.
더욱이 이번 대회에 참가한 이들은 체계적인 훈련과 연습을 꾸준히 계속해온 프로에 가까운 마라토너들이 아니던가.
너는 요렇게. 그냥? 아, 됐어.
임원은 지금 북부석으로 열쇠를 갖다 주시기
마을 사람들은 기봉 씨의 완주에 급기야 눈물까지 보인다. 그의 삶은 순간순간이 모험이었다.
안 어려?
마라톤을 시작한 것도 대회에 나선 것도 도전이었다.
그래, 내가 이렇게 했잖아.
그에게 또 하나의 산이었을 이번 대회에서 기봉 씨는 자신에 대한 더 큰 확신을 얻었다.
내 옷 있는데 가져봐. 내 옷 잠바를 갖고 이제 누구랑 갖고 와서 그래, 기태가. 춥지? 이렇게 안 추, 이제 이렇게. 어렵지? 어떻게야?
예?
소감이 어때야?
좋아.
또 뛸 수 있어?
예.
한 바퀴 또 돌만이야?
예.
한 바퀴 또 할 수 있어? 그럼 한 바퀴 또.
이장님에게도 오늘은 잊혀지지 않을 날이다.
이제 엄마가 이제 기뻐하겠다. 예? 기뻐하지?
예.
기봉 씨가 끝까지 달릴 수 있었던 것도 어머니를 생각해서였을 것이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승 메달은 아니지만 그보다 더 값진 완주 기념 메달이다. 주최 측에서는 기봉 씨에게 약간의 격려금도 전해준다.
우리 효자 효자. 어머니 갖다 드려 어머니. 예, 설날 떡국도 끓여드리고 막걸리도 한 잔 받아줘. 예, 효자 효자.
이날 마라톤에 참가했던 탤런트 심양홍 씨도 기봉 씨에게 격려를 아끼지 않는다. 오늘 마라톤 대회의 스타는 기봉 씨였다. 동네에 들어서자마자 기봉 씨는 또 달리기 시작한다. 궁금해하실 어머니에게 빨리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은 것이다. 지난해 기봉 씨가 대회에 나갔을 때도 밤잠 못 이루고 걱정하셨던 어머니가 아닌가.
누구잖아. 엄마 벌써 왔네. 아이고, 야, 벌써 왔었죠?
그런데 막상 어머니 얼굴을 보자 입이 떨어지지 않는다. 누구보다 아들의 우승을 바라던 어머니가 아닌가.
근력 끼쳐갖고 그렇구만.
결국 기봉 씨는 거짓말을 하고 만다.
근력 끼쳐갖고 일정 못 갔어.
갔어. 이제.
갔어? 일정 갔어? 야, 감사하다. <laughs> 일정 갔으면 감사한데 꽃이 갔으면 소용없어.
네. 네.
갔어?
갔어.
다녀와시오.
야, 아이고, 야,
예, 1등에서 잘했으면 이것 좀 봐니.
이장님은 받아온 메달과 선물도 전해준다.
감사하게 왔죠.
이것도 받아오고.
야, 어머, 한자 꽃이 갔지만 소용없어.
예, 이것도 이렇게 이것 좀 봐, 니가 1등 했다니까.
일찍 갔죠? 잘했다. <laughs> 기분 좋죠? <laughs> 들었죠?
어머니가 이렇게 활짝 웃는 건 전에 없던
거기 좀 앉아봐요.
아들 묻어갔구만.
일이다.
엄마죠?
장애 때문에 애깨나 태우게 했던 아들.
거기 좀 앉지요.
그런데 그 아들이 가장 큰 효도를 한 셈이다.
예, 감사하다. 모두 여러분들 이렇게 갔을 때 꽃이 가면 기분 나빠. 아이고, 앉아.
늘 달리기만 하는 아들에게 때로는 핀잔을 주었던 어머니.
들으시오, 엄마죠. <laughs> 저보도 들으시오.
저 모금하면서.
겉으로는 짐짓 무관심한 척 했으나 사실은 어머니도 마라토너 아들에게 거는 기대가 컸었다.
앉으시오. 어떻게?
어쩌냐 많이 걱정됐지요?
야,
어쩌냐기? 많이 걱정됐어? 그 바람 1등 했잖아. 1등에서 이렇게 상금이 많이 나왔어.
아주 꼬치가 안 좋아서 나를 근력 없어서.
아, 왜 꼬치가요? 예,
그런데 뛰기나 잘 뛰네 말랐어도.
예, 잘 뛰었시오. 기봉이 차.
예.
악수 한번 하고.
이장님은 기봉 씨에게
아니,
네.
격려와 위로를 함께 건네주고 있는 것이다.
오늘 수고 많았어. 오늘 혼났어?
네. 네.
그래, 자, 오늘 편히 쉬어.
야, 기봉이 혼났다, 야.
오늘 혼났어.
축하한다, 야.
네.
응.
잘했어, 예.
네.
안녕히 쉬어.
예.
갈게. 아, 땅이랑 길어서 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1등 했으니까 1등이지. 지가 그럼 지가 거기 뭐 우린 그거 그렇게 들어려니 못했어. 네 바퀴 20km 못 뛰려니 했는데 어쨌거나 20km 무난히 들어와서 저 뭐가 안 됐으니까 1등이나 똑같이 제로 봐서 1등이지. 1등 하고도 남은 거지. 또 한 바퀴 또 뛸 능력이 있대요.
다 뛰고 나서도요?
예, 네 바퀴 돌고 한 바퀴 또 뛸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고, 제 말로. 그러니까 1등이야. 아, 1등 잘한 거야 아주. 지금 끝발나게 하고 왔어. 아, 아주 제일 자랑스러워. 거기 내가 의심한 거는 못 들어올 갑니, 꼬링 묻을 갑니. 등트에서 떠나서 꼬링 묻을 걸로 아주 굉장히 걱정했는데, 아, 꼬링 넉넉 나 넙넙하게 꼬링 했으니까 1등이지 뭐. 우리들은 1등이지. 야, 그래요?
진정한 승리는 최선을 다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장님. 기봉 씨를 감싸주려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진다. 다음 날 기봉 씨가 외출길에 나선다. 마라톤 대회에 나가 받은 상금으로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게 꿈이었던 기봉씨.
하지마! 하지마!
그가 찾은 곳은 시장 안에 있는 단골 옷가게다.
예. 예, 뭐 사라? 양말 살라고?
야, 엄마, 이렇게, 장갑이고, 예, 야, 야마하고, 야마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양말하고요. 엄마 장가보고 양말하고.
이번 마라톤 대회에 나가 받은 격려금으로 어머니 선물을 사려는 것이다.
엄마 장가보고 양말하고.
네.
엄마 거 양말을 버선 줄게, 버선.
보죠?
예.
주인 아주머니 역시 효성 지극한 기봉 씨를 잘 알고 있다.
뭐. 엄마 목도리 이거 하면 따뜻대.
따뜻.
이거 하면 따뜻다.
네, 따뜻, 엄마, 북조. 따뜻한 거.
어머니를 위해 무언가 해드릴 때 기봉씨 표정은
네, 따뜻한 거.
이거 그냥 5,000원 따져도 그냥 드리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 보인다.
네.
그런 기봉 씨에게 주인 아주머니는 이것저것 물건들을 덤으로 챙겨주곤 한다.
엄마, 고맙다고 많이 사세요.
그냥, 네, 내 친구요. 친구.
친구가 누나지.
친구예요? 아, 누나.
아이, 누나라고 해야지.
응, 맞아. 누나, 내 친구.
혹시 선물 이거 사서 기분 좋아요?
네, 저요.
어머니가 이거 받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네?
어머니가 이거 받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지금 기분 좋겠네요, 그럼.
마흔의 나이에도 이런 웃음을 지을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기봉 씨다.
예, 저요. 예, 저요. 예.
친구 아니야.
혼자일 때는 늘 뛰어다니는 기봉씨. 어릴 때부터 계속되어 온 습관이기도 하다. 잘하는 건 달리기 하나밖에 없었던 그는 주위 사람들의 놀림이나 따돌림에 외롭거나 답답해질 때면 이렇게 마을을 한바탕 뛰곤 했었다. 그 마라톤으로 새로운 세상과 만나게 된 기봉씨. 그러나 그건 우연이 아니었다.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고 장애를 뛰어넘으려는 노력이 가져다준 결실이었다.
돈 좀 봐.
기봉 씨의 선물에 눈이 휘둥그레지는 어머니.
아이고, 이게 웬일이지 않니? 엄마 아빠 어디서 갖고 왔네?
아, 네, 샀어.
에? 네가 샀어?
응.
어머니가 웃으시면 세상을 얻은 듯한 기봉씨.
아이고, 고생다고.
이제 그거, 있죠?
좋다야. 응.
기봉 씨의 효도는 자식의 도리로 의무감에서 하는 그것과는 다르다.
이거, 이렇게.
이거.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때묻지 않은 진심이 담겨있는 효도인 것이다.
응.
아들 둘과 딸 셋을 낳아 기른 어머니. 그러나 나머지 자식들은 어머니 곁을 떠나고 기봉 씨만 남았다.
응. 응. 됐다? 어, 맞다.
가난하고 힘없는 어머니 곁을 맑은 웃음으로 지키는 기봉씨. 평생을 고달프게 살아온 어머니를 진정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이 때문일 것이다.
이거?
아이.
이렇게.
얼마 전 숫자와 글자 공부를 시작한 기봉씨.
이거, 이거, 응.
학교 문턱도 안 가본 데다 지능이 6살 수준이니 벅찬 일이지만 뚝심 단단한 그가 아니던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내가 접대 벗으면 낫다. 접대는 꽃거리들.
이렇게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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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이제 기봉 씨는 자기 이름뿐 아니라 어머니 이름까지도 쓸 수 있게 됐다.
여기서 이렇게
저 누구 이름이에요?
엄마 이름.
엄마 이름이요?
예, 김종지.
야.
예.
전에 써보셨어요?
예?
전에 엄마 이름 써본 적 있어요?
아, 무지지.
처음 쓴 거예요?
해주시는 거.
처음 배운 거예요?
예, 해온
까막눈이기는 어머니도 마찬가지. 그런데 이젠 기봉 씨가 어머니에게 글씨를 가르쳐드린다.
이게 엄마 이름이야. 엄마 이름.
뭐?
엄마 이름이야. 이염, 엄마.
엄마 이름?
예. 아, 김종지. 예.
내가 알가 <laughs> 어떤 밤인가.
아유, 지금.
뭐 공부 안 했다고 나는 시방 뭐 늙어서.
그요. <laughs> 예, 하지.
늙어서.
아지, 하고 이렇게.
내 이름은 어디냐?
여기.
여기 이름 썼구나.
예, 여기 있지.
처음엔 괜한 짓 한다던 어머니도 기봉 씨의 글씨를 보며 기특해 하신다.
맞았지.
이 집에서 20여 년을 살아오신 어머니. 당신의 손때가 묻은 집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구운 불 떼가며 사는 일이 여간 불편하지 않다. 어머니가 부엌에 계신 사이 기봉 씨가 집을 나선다. 아무래도 폼을 보니 달리기 연습을 나가려는 모양이다. 하루라도 뛰지 않으면 발바닥에 가시가 돋을 정도가 된 기봉 씨다. 어머니에게 말도 안 하고 슬그머니 마라톤 연습을 하러 간 기봉씨. 하루 이틀 일이 아닌 것이다.
아이, 나와. 나와서 아주. <laughs> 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신발 없는데? 어디?
기봉 씨가 없으면 적적하기만 한 어머니는 여기저기 아들을 찾아보지만
또 나갔나?
이렇게 틈만 나면 사라지곤 하는 아들. 이젠 어머니도 그러려니 하신다.
바깥에 어디 나갈라?
어머니의 걱정은 한 가지다.
가위가난데
쌀쌀한 날씨에 감기라도 걸리지 않을까 그 염려뿐이다.
빨라져 갔다 조금. 어디가 있더라? 벗기 짓다. 응. 벗기 짓다. 안 가.
처음에는 괜한 고생한다고 마라톤 하는 걸 반대했지만 아들이 마음 붙일 일이 생겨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지난번 마라톤 대회에서 완주에 만족해야 했던 기봉씨. 이제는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해야 할 때다. 고개를 넘어서면 더 험준한 산이 기다리고 있을 테지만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달려나갈 생각이다. 함박눈이 푸짐하게 내린 날, 기봉 씨는 눈사람을 만들고 있다. 어머니와 단 둘뿐인 집에 오늘은 새로운 식구가 생겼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야.
어느덧 기봉씨 얼굴에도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지만 속절없는 세월도 기봉씨 마음엔 주름을 만들지 못했다.
예?
밖에서 신나게 놀고 들어온 기봉 씨가 이번엔 어머니에게 단장을 하란다.
뭐야, 없잖아. 만나 일어나.
2부, 2부, 2부.
기봉 씨는 소풍 가는 어린애처럼 들떠 있다.
2부, 2부. 엄마가.
어머니는 영문도 모르고 아들이 시키는 대로 한다. 이유는 바로 이거였다. 오늘 기봉 씨는 어머니 사진을 근사하게 한 장 박아드리려는
보여드리나?
아이고, 야, 여기서 찍어.
것이다.
여기다.
어머니는 그동안 기봉 씨 작품에 자주 등장해온 단골 모델이었다. 지금 이 모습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어서일까. 기봉 씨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카메라에 그의 가슴 속에 담고 있다.